알아, 내 시체 쓴 거 알아.
축하해.
나 요거 하나 하고.
이거?
이거?
와. 진짜?
이거 뭐야?
이거 저 말씀 이거 두 개 다 말씀으로 한 거여가지고.
야, 이거 우리 암송하는 구절인데.
아, 진짜요? 언제?
어. 아니, 우리가 외우고 있는 구절 몇 개 안 되는 건데 오빠랑 나랑 같이 외운 구절이란 말이야.
아, 진짜? 이거 완전 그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.
우리 돈데.
우리던데?
헐.
헐. 그래서 오빠가 깜짝 놀란 거야.
아, 진짜? 아, 나 왜?
아니, 엊그제 교회의 동생이 우리한테 그냥 각자한테 언니 뭐 저 제일 좋아하는 말씀 있어요? 이렇게 보내고 오빠한테도 오빠도 제일 좋아하는 말씀 보내줘 이랬는데 우리가 그냥 각자 상의도 안 하고 그냥 이걸 보냈거든.
아, 우와.
깜짝이야. <laughs> 어.
그냥 그들의 천국이라고 내가 생각했을 때 사람들의 본질을 잘 모르고 쫓는 것들에 대해서 그려놨고.
나에게 그림이 제일 크네?
아, 욕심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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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 그림을 전시하고 싶다? 그래?
기획전 하는데 그래서 번호 가져갔대.
어, 어.
아, 물어보는 거야. 그래갖고 막 그림 어쩌고 물어보고 계속 그림 그릴 거니. 그래서 아 뭔가 느낌이 와가지고 냅다 네!
어. <laughs> 당연히 그렇게 얘기해야지.
<laughs> 아닌데 네 저는 그림 그릴 건데.
아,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다 열어놔야지.
거기 근데 안 가봤어.
근데 이거 내 친구 오늘 문 안 열거든.
진짜?
오늘 공사해가지고 문 안 여는데 내가 막 엄청 TMI 쩔었어.
헐 대박. 헐.
아, 내 친한 동생이 전시하는데 막 이래가지고 내 것만 따로 빼줬어.
어떡해. 대박.
<laughs> 진짜 맛있어. 내가 강추야.
우와.
<laughs> 이거 아이스팩 있으니까 오래 둘 수 있을 거야.
우와 센스. 아니 오늘 먹을 건데.
<laughs>
<laughs> 마카롱은 아무것도 남기지 않았어.
진짜 맛있어.
<laughs> 오늘 뭐 하냐는 줄?
오늘 이거 철수해야 되는 거잖아.
아, 어 맞아.
겨울은 정말 갑자기 오는 것 같아. 모든 계절이.
응?
모든 계절이 갑자기 와. 근데 우리가 너무 겨울한테 좀 미안하다.
왜?
겨울이 더 갑자기 오는 것 같지 않아?
그게 미안해?
그냥 겨울도 좋은 계절인데 좀 미안하네.
무슨 말이야?
안녕하세요. 자, 여보 이제 여보. <laughs> 지금 졸려서 우리 택시 탄 거잖아. 어? 이럴 줄 알았어 내가. 뭔가 이상하게 여보랑 둘이 택시 타는 거 없어.
똘망똘망.
한 번도 없는 것 같아.
뭐?
한 번도 여보랑 둘이 택시 탄 적 없는 것 같아.
왜 없어 있지?
아니.
많아요.
웬일이야?
아, 얼마나 걸어가야 되지?
꽤 가야 돼. 아, 근데 진짜 잘 자고 있었는데.